저는 난 이런 형태의 문제를 사실 싫어하는 그런 문제입니다.
선생님이 싫어하신다고요?
아니, 뭐 문제가 어렵고 쉽다가 아니야. 이런 형태의 문제를 싫어해.
그러니까 선생님이요?
응.
선생님이 그러셨잖아요. <laughs> 싫어하지 말라.
근데 사실 나 풀이 과정 두 줄이야.
어? 알려주세요.
싫어하는데.
그래서 싫다고.
아,
그러니까 내 생각을 이쪽으로 몰아붙여서 이렇게 풀어라고 정해놓는 문제라서 싫어해.
아,
뭐냐면 눈썰미가 있어야 되는 거. 이런 거 어디서 봤니?
안 봤는데요.
봤어. 넌 봤어.
안 봤는데.
봤다고.
안 봤는데.
봤다고.
어디서요?
이 단원 무슨 단원이야?
저
단원 속에서 찾아. 미분 단원이야.
연
미분 단원에서 이런 부분은 네가 알고 있던 어떤 부분의 일부분이야.
어디죠?
그거 limit에서
어?
그렇지. limit에서 그 부분이야.
임.
자, 그리고 또 하나 더. 부등식과 부등호와 부등호 사이에 들어있는 뭐 이거 너 본 적 있지?
넣어서.
본 적 있지? 어떤 부등호와 어떤 부등호 사이에 뭐가 들어있을 때 이거 본 적 있지? 본 적 있을걸?
본 적 있는 걸 써봐요. <laughs>
자, 본 적 있는 거는 an이 n분의 1과 n분의 2 사이 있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0으로 간다. 이런 거 부등호와 부등호 사이에 들어갔다. 그래서 얘가 limit를 생각할 거야. 하나 더 f'1도 있었고, 그 다음 두 번째 limit를 할 건데 f에 a 플러스 m 빼기 f에 a 플러스 n 분의 뭐 이 뭐지? 이거 아니네. mh nh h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거 본 적 있지?
네.
미분계수 변형한 거 그 문제가 여기서 떠올라야 한다고. 이 두 가지가 섞어서 여기까지. 어떻게 떠오르냐고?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싫어한다니까.
떠올려야 한다는 게.
떠올려야만 합니다. 그 이외의 다른 방법으로는 뭐 풀기가 생각도 안 나던데 사실. 그러니까 뭐냐면 개념편에 있는 그 공식들 이런 것들 많이 보셔야 하는 거 눈에 좀 익어 놓는 게 좋다. 초반에 설명할 부분들은 이게 다고, 그렇다면 그 모양을 만들 거면 부족한 부분 x로 나누는 건 양변 x로 나누면 2보다 크고 f의 1 플러스 x 빼기 f의 1 마이너스 x 분의 x가 x의 제곱 플러스 2네.
X.
그럼 쟤를 가지고 양변을 limit 해주면 limit x가 0으로 가는 거를 뾰로로로롱 해주면 쟤가 얼마가 되지? 몇 f'의 1?
2f prime이 1이 되네? 그게 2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의 제곱 플러스 2지. 2와 2 사이에는 2니까. 그럼 f prime의 1은 1일 수밖에 없는 거지.
아씨.
생각이 안 나요.
떠올리는 게 너무 힘들겠다.
어? 혹시 이거 그거 아니야? 의심해봐. 항상 모든 건 의심해. 혹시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건가? 보통은 근데 니네 푸는 문제는 생각 속에 생각에 니네가 알고 있는 게 요 정도면 실제 문제는 요 정도는 달아줘. 생각이 약간 냄새가 난다. 그럼 대부분 그거야.
짠 거?
믿고 그냥 그대로 쫙 풀어나가야 돼.
너무 짠 거 아니에요?
예, 사실.